안녕하세요, 바이시클 타운입니다. 연일 미친 듯한 폭염으로 야외 활동이 어려운 상황인데요. 이제 휴가도 다녀왔고 다시 시작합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릴 자전거는 출시된 지는 조금 되었지만 본사에 있었다 없었다 하는 자전거 매디슨 바이크 폴딩 미니벨로 피콜로 A8입니다. 피콜로 A8은 매디슨 바이크의 대표적인 라인업으로 alloy 프레임의 A8, A9, chromoly 프레임의 C9 미니 총 4가지 라인업으로 출시된 접이식 미니벨로입니다. 첫 번째 핸들 부분부터 보시면 기존 23년식 피콜로 모델과는 다르게 프레임을 제외한 나머지는 실버 컬러의 parts를 적용, 전반적으로 클래식한 느낌의 미니벨로의 모습이고요. 여기에 그립은 UCT 클래식 GC1이라는 자체 제작 그립 장착으로 브라운 컬러의 포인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브레이크 레버는 텍트로 ML520, 변속 레버는 알투스 8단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구동계를 보시면 먼저 뒷드레일러 시마노 아세라 8단, 카세트는 휴액 8단에 11에 32T, crankset은 프로휠 alloy 48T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가벼운 riding을 하기엔 무리 없는 구성이라 생각합니다. 세 번째 프레임은 alloy 프레임의 가운데 부분 folding을 위한 힌지가 있으며 컬러는 현재 보고 계신 Mint Breeze, Cream Vanilla, Green Eden, Black Halo 4가지 컬러가 출시되었습니다. 그 외에 Wish Red, Bluebell 컬러의 프레임셋도 판매 중에 있습니다. 네 번째 브레이크는 텍트로 857AR V브레이크 적용으로 안정감 있는 제동력을 보여줍니다. 약간의 세팅 방법만 알면 누구든지 간단하게 정비가 가능해 피콜로 같은 클래식한 미니벨로에는 괜찮은 브레이크라 생각합니다. 다섯 번째 안장은 UCT 컴포트 SC1 적용, 그립과 동일한 브라운 컬러 포인트를 적용해 클래식함을 더해줍니다. Seatpost는 UCT alloy가 장착됩니다. 여섯 번째 타이어는 켄다 K1029 20 곱하기 1.5 사이즈의 클래식 스킨 적용, 휠은 UCT alloy 휠로 shield 베어링 허브로 구름성이 많이 개선된 제품입니다.
전반적인 피콜로 A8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자전거를 처음 입문하시거나 샤방 라이딩 또는 여행지에서 가벼운 라이딩을 원하시는 분들에게 추천해드리는 모델입니다. 판매가도 아동용 자전거 금액 정도이면 구매 가능한 모델이라 미니벨로 입문을 생각하시면 괜찮은 선택지라 봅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